음.
그리고 원래 기차가 저렇게 짧았나?
그러니까 원래 저렇게 짧았나?
원래 있던 세컷에 있던 원래 기차는 저거보다 두 칸 더 있긴 했는데 원래 train이 저랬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응응.
이제 기차를 의심하기 시작했어.
아, 아니 원래 저렇게 안 짧았던 것 같지 않아요? 나만 그래?
어 그걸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디보션 마팁 아니면은 하나 라스트 여기 밖에?
저쪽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팀 끝, 한 팀 끝.
어이구.
뒤에 벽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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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이 나이스 저러고 있어.
나이스. 하나 100.
쟤네를 네 번 해야 제일 정상일 것 같긴 한데. 와우.
뭐 하나 그래.
먹나 먹나 먹나?
먹었어요.
나이스.
근데
아, 죽었다. 너무 별거죠.
뒤에? 아 뭐야 아.
있는데?
옥상에.
오, 나이스. 저기 있는 지붕이 124?
아 바로 앞에 발키리.
알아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레이스 80?
천천히. 쟤네 둘이 싸우는 것도 이용하면서 천천히. 머리 위에 같이 있던 거 어디 갔지? 뒤에, 뒤에, 뒤에.
우와, 피야. 발길 피야.
아 제발. 어.
지브롤터 140. 수탄 조심. 수탄 조심. 우와.
어이구, 어이구. 옆에도 있어요.
왜 우리한테만 그러는 거야.
아니 얘네 왜 안, 아니 쟤네 뭐해? 아니 안 내려와?
지금을 기다린 거지.
아, 저 정도면은 내가
와우. 왓슨 램파트 퓨즈?
나는 왜 여기 있어? 저는 왜 여기 있죠? 선생님?
<laughs>
저 모르겠는데요? 왜 거기 계시죠? 아, 와, 하나 개잘 박아놨는데. 이게 안 죽네.
지붕이 크랙?
여기 내린 애 있어요, 재영님 조심.
네.
걔 잡으실?
뭐라고요?
아, 나 걔 먼저 잡으면 안 되겠다. 얘 잡을까 얘? 어떻게 생각함?
걔가 어디야?
얘네 근데 기차 갈 생각이 없는데?
제가 먼저 갈게요 그냥. 에라 모르겠다.
아니, 당신이 만든 램파트 쟤네가 쓰잖아.
당신
깨드릴게요. 저 개피! 다운.
나이스.
이것이 디보션이다. 지붕이 개피? 다운.
지울 때 피어나.
아, 이것도 개핀데, 까비.
저 위에서 봐드릴게요.
저도 위에서 보는 중.
먹었다 이거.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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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아,
아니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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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스.
저 페이징 레이트. 네.
이거 막아줘.
뒤에 뒤에 뒤에. 내 앞에 지불터 피어나.
좀 더 크랙. 나이스.
이거 발키리 개피?
입구 막아놨어요. 이쪽 입구 막아놨어.
탄 없다. 저 내려갈 때 탄 없어가지고.
여기 숨어있어요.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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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조심. 확인, 확인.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나 궁 있어 이번에.
여기 조심해야 돼. 주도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 부활한다, 부활한다.
대표님 빨리 와요.
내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laughs>
나 경탄이 없는데? 큰일 났다.
경탄이 없다고요?
네.
뒤에, 뒤에, 뒷칸, 뒷칸, 뒷칸. 머리 위에 내렸어요.
머리에 있는 건 제가 퓨즈 공으로 터치해드림.
뭐야.
제 거 때문에 부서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저 개피인데.
어? 아씨. 바로 문 앞에 있네?
지브롤터 피하나? 뒤에 지브롤터.
뒤에, 뒤로, 뒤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디지털 개사기.
This is Sheila.
와우.
와봐. 하나 온다. 이쪽, 이쪽.
아이고.
옆에 옆구리가 뚫려있어. 와, 지붕이 개.
와우.
와우. 예.
와!
아이, 까비.
까비.
오. 까비. 레이스 한 대 때려서 바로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깝다.
레이스를 좀 늦게 봤다.
경탄 쓰는 애가 없어. 총은 못 바꾸는데? 그게 좀 안 좋네.
여기서도 경탄에 눈물겨운 <laughs> 현황.
여기서도 경탄이.
<laughs>
아니, 이게 투표 먹어도 문제네? 경탄 쓰는 애가 없으니까 총은 못 바꾸잖아요. 데스박스가 없으니까.
카로예요. 그냥 카 써요. 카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써봤는데.
아니, 아깝다.
응, 얘네 기차 바로 내렸는데?
그럼 뭐 우리야 개이득이지 뭐. 나 표 주고.
나 앞에 하나 있고.
아야, 이제 내리는 하나.
아야야야.
요 컨테이너 뒤에 하나.
뒤로 들어가지 마요. 여기 다 있는 것 같은데, 쟤네? 레이스 도착. 아이씨.
여기 있는 지붕에 그래.
네, 다 터짐. 나이스.
아크.
어우. 쟤네는 아까 컴퓨터 사는 중.
경탄 줘요? 아니다. 바꿔줬구나.
아, 뭐야? 우리 먹었어요?
못 먹었어.
못 먹어, 너무 먹어. 아, 탄 없어. 옆에도 있어요?
어, 이거 앞으로 나간 줄 알고 나 계속 위에 써.
머리 위에. 지붕이 크랙?
나는 수성산에서 내려가지.
아, 내 탄 없네. 아, 못 먹어. 예.
왜 아빠 왜 거기서 저러고 있어? 올라갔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뭐야, 왜 뺏어 죽어, 쟤네.
머리 위에. 으, 으.
나이스.
뭐야? 하나 100.
오버타임 24초인데?
오버타임이 뭐지?
아 근데 지금 머리 위에도 있어가지고.
와, 지붕에 공 떨어져요.
와, 똑똑하다 얘네.
아, 이거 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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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앞에를 최대한 버텨줬어 그냥.
아이고. 죽어야겠다. 내 거 입어야지.
아직도 싸우네?
깨는 걸걸요 우리가 깔아놓은 거?
아, 만료예요. 이거 추가 시간 만료예요, 지금.
아.
아무도 못 먹었어.
<coughs> 이것도 20분 게임 나오는 건가?
20분보다 더 나올 것 같은데 이러다? 고지대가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피아나 너 뒤에. 피아나 걔도.
지붕에도 피하나. 너클 던져놨어요.
그냥 밀어볼게.
터지는 중. 지붕이 안 맞네? 다른 애만 맞고 있네. 아, 근데 쉴드 빠는 시간이 빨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럴지도. 근데 우리 그거 보러 가면 안 되긴 해?
네, 알아요.
지금 기차 가보실? 빈 거 같은데 느낌? 아닌가?
재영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버려, 그냥 버려, 그냥.
빙고! 안 됐어, 안 됐어. 졸라 깜짝 놀랐네.
베프님 와줘요. 베프님이 필요해.
분명 여기 다 있었는데. 하나 터지는 중? 하나 컷. 이쪽으로 할래요?
Just topping up my shields.
봐줘야겠구나.
아니 힐만 하면 돼.
너무 잘 타는데, 쟤네?
I'm fencing. Anyone pass? Combat too noisy. Shush now. Taking a moment to heal up. Fence in position.
<clears throat>
Setting a fence. Anyone passes through here?
와.
나이스. 야, 너네 <laughs> 경탄 안 쓰냐?
여기 있다.
와, 10발 남기고 죽는 건 좀.
<laughs> 어, 뭐야, 이거 살아있네?
이거요? 제가 다시 간 거예요.
아, 배리어, 배리어.
아.
어, 그렇네? 재영님 캐릭터 바꾸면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약이겠죠, 지금은?
Rack up those points, because someone's close to winning.
이건.
열렸다. 아니?
제발, 제발, 오지마, 귀찮아, 제발, 제발.
어, 이거 개꿀인데? 어, 진짜?
나이스.
뭐야?
There's a
<laughs>
뭐야?
winner if I ever saw one. Oh, that's a mirror. Oh, yeah, you also did pretty neat as well. So.
정신.
왓슨 컷. <laughs>
We got ourselves a champion. Wow, that was a close call. You know, unlike the no call I got from sultry AI voice all year. I mean, but I'm fine. I mean, you know,
엥?
우와.